자, 이제 다섯 번째 한번 볼까?
네.
이런 것들이 앞에서 우리가 수업했던 거를 지금 여기 정리하는 거잖아.
네.
이제 어디에 어떻게 쓰는가가 이제 나오는 거지.
네.
자, 다섯 번째는 적정 각성 수준. 우리 불안 이론 할 때 배운 거 아닌가?
네.
기억나?
네.
어떤 거지, 적정 각성 수준이?
스포츠 경기, 스포츠 그거에 마다 네, 각성 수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지. 자, 각성 수준이 너무 높으면 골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
좋지 않아요.
좋지 않지.
네.
자, 각성 수준이 너무 높게 되면 일단 시야가 좁혀져.
네.
시야가 좁혀지면 아주 초집중 상태가 되지.
네.
근데 중요한 건 그 초집중 상태가 내 수행에 필요한 그런 정보들까지 다 놓치는 상태까지 좁혀져 버리면 수행이 스톱된다 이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우리가 너무 긴장되고 너무 각성돼 버리면 나중에 몸이 굳어가지고 얼어버리는, 굳어버리는 <laughs> 상태까지 나타날 수가 있지.
음,
아, 각성 수준이 너무 높게 되면, 그러면 이제 선수들, 회원들을 지도하다가 코칭하다가, 아, 선수 특성이 이 선수는 각성 수준이 높다라고 하면 이 선수의 각성을 낮추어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을 그 선수에게 맞춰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음,
선수들마다 각성 수준이 다 다르잖아. 근데 각성 수준이 또 너무 낮으면 어떻게 될까? 너무 낮으면 주의가 산만해져 버리지. 불필요한 정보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 버리니까 에너지 동원이 잘 안 된다 이 말이야.
네.
아, 그러면 너무 높아도 안 되고 너무 낮아도 안 되고 각성이 적정한 수준.
네.
그 적정한 수준이라는 것은 종목마다 다르고 기술마다 다르고 선수들마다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건 코치가 잡아줘야 돼. 각성 선수 특성에 따라서 각성 수준이 높낮이가 있다면 그 선수에게 맞춰줘야 되고, 기술이나 어떤 수행 과정에서 어떤 각성의 높낮이가 달라야 되면 그걸 짚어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
네.
그게 이제 코치의 몫이지. 그래서 만약에 각성 수준이 많이 높다면 그 선수에게는 호흡 훈련을 반복을 시켜준다든지 이완 훈련을 시킨다든지 또는 루틴 과정에서 그러한 이완될 수 있는 그러한 패턴을 몇 개 더 집어넣어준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훨씬 더 다운되겠지. 그리고 선수 성격 특성에 의해서 각성 수준이 높다면 보통 이제 이런 선수를 특성 불안이 높다고 하잖아.
네. 네.
이 특성 불안이 높은 선수들에게는 언어적인 코칭도 해줘야 돼.
항상 긍정적인 부분으로 격려해주고 절대 부담 주는 어떤 결과 지향 목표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안 되고, 그리고 어떤 기술적인 부분에서 구체적인 피드백을 해주고, 이러한 언어적 코칭을 통해서도 심리적으로 안정을 시키죠.
네.
특성 불안이 높은 선수들은. 그리고 이런 선수들은 작은 성취 경험을 계속 반복시키고 끊임없이 격려해주고 피드백을 통해서 내 특성 불안을 더 낮출 수 있는, 특성 불안이 낮아져야 중요한 경기장에 가서 오는 상태 불안에 내가 적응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음,
특성 불안이 높은 선수들은 특정한 상황에 가면 그 불안 수준이 많이 올라가 버리거든.
음,
그래서 적정 각성 수준을 유지하는 것이 주의 집중을 향상하는 중요한 전략이 된다.
음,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러면 저번에 배웠던 anchoring이라든지 루틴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이러한 적정 각성 수준을 유지할 수 있는데 도움되는 거겠지.
네. 네.
또 한 가지 방법으로는 훈련할 때 좀 더 오버트레이닝 해주는 거야.
음,
우리 과훈련이라 그러지. 과훈련을 하게 되면 내 각성 수준이 많이 떨어지게 돼 있어.
음,
왜? 이걸 우리 뇌 원리로 보면 알잖아. 우리 뇌는 더 많이 반복하면 그것에 대해서는 좀 더 익숙해지거든.
음,
익숙해진 것에 대해서는 우리 뇌에서 각성을 많이 안 시켜.
음,
결국 각성이 높다는 것은 훈련이 부족할 수 있다 말이야. 부족한 것으로 평가할 수 있는 것이. 근데 훈련이 많은데도 각성 수준이 높은 건 그 훈련 과정에서 각성을 높이는 훈련을 자꾸 뭔가 코칭을 했단 말이에요.
네. 음,
각성을 낮추는 그런 템포를 잡아줘야 돼.
음.